고생 많으십니다. 아유, 쉽지 않은 시간들이신데 오늘도 제가 올라오는 과정 속에 우리 또 선교의 지체 두 분이나 또 얼굴을 또 마주쳤습니다. 그리고 이사님까지 또 뵀는데 이사님 또 이제 사이 맞출 시간이 다가온다니까 많이 아쉽네요. 정말 열심으로 참석해 주셨는데 어떻게 한 번씩 이렇게 또 타지로 이동하신다든지 또 이렇게 인사 발령이 또 변경될 때마다 안 보이시는 얼굴이 생길 때마다 참 마음이 씁쓸하기도 하지만은 우리는 뭐 영원히 볼 사람들 아닙니까? 잠시 헤어진다고 또 그것이 왜 슬프겠습니까? 주님 나라 기대하면서 나아가시는 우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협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주의 말씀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설교를 시작하면서 여러분에게 한번 여쭤보고 싶은데요. 여러분의 생각에 하나님의 뜻은 변화가 가능할까요? 어떻습니까? 한번 나는 하나님의 뜻은 변화가 가능하다고 생각하시는 분은 손을 살짝만, 이거 뭐 신학적인 오류가 있는 건 아니니까요. 한번 살짝만 한번 들어보시죠. 나는 하나님의 뜻이 우리가 삶을 살아가는 과정 속에 바뀔 수 있는 역량이 있다. 한번 다들 그래 안 믿으십니까? 그러면 나는 하나님이 세우신 계획은 절대 변화되지 않는다라고 생각하는 분 한번 살짝 손을. 예, 아유 감사합니다. 예, 예. 그런데 사실 성경을 보면은 변화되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이게 좀 문제가 되는 것 같아요. 물론 상식적으로 전능하신 하나님의 계획이 틀린다면 우리가 무엇을 믿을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은 변하지 않으시는 분이 되어야 하고 시간과 끝, 시작과 끝을 움직이시는 분이 되어야 하지만 실제로 사람의 노력이 하나님의 마음을 감동시켜서 그 뜻이 드러나는 경우들이 분명히 있거든요. 가장 기본적으로 볼 때 아브라함과 하나님께서 이 소돔과 고모라를 진멸하실 때 마치 타협점을 찾는 그 모습부터 성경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조카 롯이 거주하고 있는 소돔 땅에 하나님께서 징벌하기 위하여 그 여정 가운데 먼저 아브라함을 찾아가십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에게 넌지시 얘기를 꺼내거든요. 내가 너에게 숨길 게 뭐가 있겠느냐. 그리고 이제 천사들이 가는 목적은 이제 소돔을 멸망시키기 위함이다. 그리고 아브라함은 이제 자기 조카 롯이 있는 과정이니까 하나님과 이제 그 소돔을 바라보면서 기도를 시작하지 않습니까? 100명만 있으면, 50명만 있으면, 마지막 10명만 있으면 하나님 소돔을 구해주지 않으시겠습니까? 그리고 하나님께서 10명이라도 있으면 내가 소돔을 용서해주겠다. 그러나 그 10명이 없는 바람에 소돔을 멸망하게 되죠. 과정 자체가 참 독특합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먼저 찾아가셔서 기도하라고 시킨 것 같아요. 그리고 기도하는 과정 속에 마치 변화가 일어날 것을 얘기해 주시죠. 그리고 실제로 변화는 일어났습니다. 왜냐하면 소돔 땅에 있었던 조카 롯이 구원을 받거든요. 천사들이 조카 롯이라도 건져내시지 않습니까? 이렇듯 성경을 보면은 크고 작은 일 속에서 하나님께서 성도로 기도하라 하시고 그 기도의 결과물로 우리에게 변화된 무언가를 보여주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우리가 기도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왜 기도하십니까?
변화되지 않을 것을 안다면 기도할 이유가 없는 거 아닙니까? 그냥 순종만 하시고 되고 순응만 하시면 될 것인데 실제로 우리는 기도하거든요. 그리고 하나님 변화시켜 달라고 부탁을 하고 갈급한 상황에 하나님의 뜻을 비추어 달라고 얘기를 하죠. 분명 우리의 기도 생활 자체가 하나님께서 변화의 여지를 담고 있음을 넌지시 얘기하는 하나의 행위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다시 한번 물어볼게요. 하나님은 변화가 가능하십니까? 아니면 불가능하십니까? 다시 한번 반응을 해주십시오. 여러분을 테스트하지 않을 뿐 아니라 저만 알고 갈 거기 때문에 <laughs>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다시 한번 우리 것으로 표현해 보겠습니다. 하나님은 변화되시는 분일까요? 아니면 변화되지 않는 분일까요? 나는 변화된다 생각하시면 손을 살짝만 한번 들어주시죠. 아, 예, 감사합니다. 그럼 변화되지 않는다고 여전히 생각하시는 분들도 반반으로 좀 나눠주세요. 제 한마디에 이렇게 쉽게 다 홀라당 넘어가시면 <laughs> 믿음이란 여정이 얼마나 힘드신지 아시겠지요. 성경을 보면 하나님 변화되지 않는다고 또 얘기를 합니다. 분명 변화되는 것 같은데 또 변화되지 않는다고 얘기하는 이 모순점이 있거든요. 야고보서를 찾아보면 1장 17절에 여러분 잘 아는 시적 표현이 등장을 하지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온갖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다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께로부터 내려오나니 그는 변함도 없으시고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다. 야고보 사도가 하나님의 정체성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는데 모든 것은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지는 거다. 이 말은 우리가 하나님께 받을 수 있는 게 없다는 겁니다. 아무리 기도를 많이 해도 결국 하나님이 주시는 것밖에 없다. 그리고 제 중요한 한마디를 합니다. 첫 번째, 그는 변함이 없는 분이다. 단정짓죠. 그는 바뀔 수가 없다. 그리고 더 중요한 말은 회전하는 그림자가 없다라는 표현을 씁니다. 참 독특한 표현이죠. 하나님께서 회전하는 그림자가 없다. 이 표현 두 가지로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이제 태양의 이제 주기를 따른 해시계를 보셔도 됩니다. 하나님은 시간의 흐름에 관여치 않는 분이다. 시간 위에 계시다는 거죠. 결국 우리가 요구하는 것은 우리의 시간 흐름상에서 일어난 일의 주도권을 내가 쥐고 싶어 기도하는 거거든요. 그 주도권을 내가 쥐어서 내 뜻대로 시간이 만들어지길 바라는데 하나님은 그 자체가 없는 분이라는 겁니다. 어떻게 표현하면 오늘 자리에 앉아 계신 우리 캠코선교회 지체의 탄생부터 죽음까지 하나님은 쥐고 계시고 지금 이 시점에 보고 계시는 분이란 얘기겠죠. 그래서 회전하는 그림자가 없으신 분입니다. 나아가 이 회전하시는 그림자가 없으신 시간의 주인이신 분은 말 그대로 그림자가 없는 분이에요. 어두움이 없다는 겁니다. 계획하심이 완전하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의 계획은 우리의 생각이 불완전하기 때문에 변화를 요구하지만 하나님의 계획은 시작부터 끝까지 완벽합니다. 그러니까 변화가 일어날 수 없다는 거죠. 자, 그럼 또다시 <laughs> 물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변화될까요? 변화되지 않을까요?
여기에 대한 고민들은 사실상 오늘 우리가 쉽게 이렇게 농담 삼아 던지는 질문이지만 많은 신학자들은 끊임없이 질문을 던지고 있고 여기에 따라서 신학적 분류가 달라지고 교단이 달라지기도 합니다. 저희 장로교회 같은 경우에는 하나님의 뜻이 절대 변하지 않는다고 믿거든요. 예정을 믿는 거죠. 절대적 섭리. 아마 대부분 장로교인들이실 건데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은 절대 변화되지 않고 우리가 어떤 행동을 해도 하나님의 뜻은 가실 것이다라고 믿고 있죠. 그래서 모든 것은 예정되어 있다. 특별히 우리 구원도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는 태초 전부터 구원이 예정되어 있던 자들이라고 믿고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또 다른 교단에서, 뭐 감리교나 이런 교단에서는 우리가 장로교에서는 알미니안이라서 굉장히 이단 취급하지만은 사람의 노력으로 충분히 하나님은 협력하여 변화될 수 있는 과정이 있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기도 생활하고 전도하고 나아가 우리의 구원도 완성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나아가는 과정의 연장으로 우리의 구원이 완성이 되어 간다고 얘기를 하죠. 그래서 그렇게 주장하는 분들은 구원의 긴장감이 있고 그리고 구원의 완성이 없기 때문에 이 땅에서 굉장히 성도로 노력을 합니다. 그래서 장로교회 성도들은 특히 한국교회 가장 큰 폐단 중에 하나이기도 하지만 구원이 완성되어 있다 보니까 자기 마음대로 살아요. 죄를 짓고 나쁜 짓 하고 악한 짓을 해도 구원은 취소되지 않는다는 확고한 믿음을 갖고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날 이 접점을 찾기가 참 쉽지 않은데 어떻습니까 여러분? 오늘 이 설교가 이거와 무슨 상관있냐 이런 생각하는데 굉장히 중요한 얘기들을 할 거거든요. 실제로 저는 이렇게 믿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안 바뀌는 것 같아요. 절대 안 바뀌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또한 변화를 요구하십니다. 변화될 것을 권유하시죠. 왜 그럴까? 하나님께서는 변화되지 않는 자신의 뜻 가운데서 우리로 시선의 변화를 요구하시는 것 같아요. 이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실제로 하나님께서 말 바꾸는 경우가 한 번씩 있거든요. 우리로는 이해가 안 가요. 가장 쉽게 말을 한번 바꾸신 경우가 언제냐면 십계명을 주실 때 처음 출애굽기 20장에 시내산에 오르셨을 때 하나님께서 그 백성에게 십계명을 주면서 안식일 계명, 이제 4계명이죠. 주실 때 참 재밌는 얘기를 해주십니다. 출애굽기 20장에 이렇게 되어 있죠. 11절인데요. 이는 엿새 동안에 나 여호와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만들고 일곱째 날에 쉬었으니 그러므로 너희도 안식일을 복되게 해서 그날을 지켜라 라고 얘기하죠. 자, 안식의 주된 목적이 내가 천지를 창조했으니까, 그리고 내가 너에게 안식을 준 주인이니까 너희도 나를 본받아 쉬어라. 그래서 너희가 이제 가는 이 광야 여정과 그리고 가나안 땅의 여정에서는 안식일은 너에게 가장 중요한 가치가 될 것이다. 무조건 쉬어라. 내가 주인이기 때문이다 라는 걸 가르쳐 주죠. 그리고 이제 아시다시피 그렇게 출발했던 1세대가 실패합니다. 예, 가데스 바네아에서 정탐꾼 사건의 실패로 인하여 광야에서 40년간의 고진 그리고 모진 시간들을 좀 보내죠. 다 뭐 여러분과 자주 얘기했지만 실제로 모진 시간은 아니었어요. 사실 오늘날 저 모든 청년들이 바라는 욜로의 삶을 광야에서 즐기거든요.
하늘에서 만나가 내려오고 반석에서 물이 터져 나가고 별로 할 일도 없어요. 직업도 별로 없습니다. 가만히 있으면 다 먹을 거 주고 기껏 하는 게 예배 열심히 드리고 그리고 가라면 가고 서라면 서고 오늘날 청년들이 가장 꿈꾸는 시대가 그 광야 시대에 있거든요. 그러나 가라면 안 갈 겁니다. 거기에 사막에서 누가 있고 싶겠습니까만은 그렇게 척박한 삶은 분명히 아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신명기에 그들이 탈출하고 나서 하나님께서 너희 옷이 헤어진 적이 없고 신발이 헤어진 적이 없으며 배고픈 적이 한 번도 없지 않느냐. 이런 복 받은 시절이 어디에 있느냐. 신명기 6장에 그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근데 신명기에 들어가서 출애굽기에서 안식일에 대한 계명을 전달했던 하나님이 말을 바꿔요. 신명기 5장 15절에 보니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너는 기억하라. 내가 애굽 땅에서 종이 되었더니 네 하나님 여호와의 강한 손과 편팔로 거기서 너를 인도하여 내었나니 그러므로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명령하신 안식일을 지켜라. 자, 출애굽기의 초창기에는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로 진입하는 때는 천지를 창조했고 내가 안식을 줬으니 쉬어라라고 얘기했거든요. 근데 이제 가나안 접경지역에 들어와서 2세대에게 새롭게 명령을 해석해서 줄 때는 너희가 종에서 해방된 것을 기억해서 안식일을 지켜라라는 겁니다. 목적은 안식일을 지키는 거예요. 거기에서 변화가 없습니다. 그러나 해석의 방향이 달라지는 거죠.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하나님께서 출애굽 1세대는 막연한 가운데 그들이 이제 여정을 떠나거든요. 그때 하나님이 주시는 말은 이제 너희에게 내가 절대 군주일 뿐 아니라 창조주임을 잊지 말고 너희의 모든 생사화복을 허락해 주시는 분이니 나를 의지해서 가자. 이거는 막연한 삶의 여정에 던져주는 하나님의 섭리에 대한 전달이었어요. 그러나 이제 목적이 분명해졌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서서 이제 그 땅을 바라보면서 얘기할 때는 안식을 지키는 목적 자체가 달라지는 거죠. 이제 너희가 종에서 해방되어 저 땅에 들어가 그 해방군으로서 저 땅에 붙잡고 있는 모든 흉악한 세력에서 하나님의 자유하심을 선포하는 군사로 들어가야 된다. 너무 다른 거죠. 1세대에게는 막연한 겁니다. 이제 의지해라. 마치 철없는 젖먹이에게 하듯이 내가 전능하니까 다 줄게. 책임지고 가줄게. 라고 했는데 이제 들어갈 때는 너희는 이제 싸워야 돼. 너희는 이제 평화유지군이야. 적경에 가서 내 뜻을 분명히 드러내 용사들이야. 그래서 내가 너희를 풀어줬던 그 종에서 풀어줬음을 기억하라라고 얘기하죠. 말은 달라졌는데 목적은 같아지는 겁니다. 실제로 하나님 우리에게 그렇게 얘기하시는 거죠. 하나님이 변화될 수 있다 생각하는 그 자체가 사실 교만한 생각일 수도 있지만은 분명 하나님은 우리에게 변화를 주신다고 얘기하고 그리고 실제로 자신이 변화될 것처럼 얘기하시는 분입니다.
그리함을 통하여 우리가 무엇을 경험하느냐? 하나님의 반대측을 보기 시작하는 거예요. 늘 하나님의 앞만 보고 달라 달라 했던 누군가가 하나님의 뒤에 모습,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흔적들, 그것을 보고 달라고 했던 내 자신이 너무 부끄러워 하나님의 자복하게 되는 성숙한 삶의 여정을 흘러가던 하나님의 다양한 삶의 여정을 앞에서 보고 뒤에서 보고 옆에서 볼 수 있는 신앙의 도전들을 이루어가는 것이 우리는 변화라고 얘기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물리적인 변화는 절대 일어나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인식과 삶의 정향의 변화는 어느 순간에도 일어나게 되죠. 그래서 기도가 분명히 필요합니다. 기도는요, 실험이에요. 처음에는 내가 하나님을 바꿀 수 있다고 생각하고요, 흔들어 봅니다. 그리고 실제로 바뀌어요. 놀라워요. 바뀌는 게 있어요. 그러나 어느 날 바뀌었다고 생각해서 손을 놓아봤는데 이게 바뀐 게 아니라 하나님의 처음 섭리였다는 것을 깨닫게 되는 거죠. 이게 우리 신앙의 마지막 여정에 가는 걸음들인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이 그런 얘기를 우리에게 보여줘요. 오늘 본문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요단 동편의 분배가 끝나고 요단 서편 이스라엘 본진에 대한 분배의 이야기가 본격적으로 시작됩니다. 그리고 그 첫 시작으로 유다 지파의 땅 분배 얘기가 15장 전체입니다. 어마어마한 분량이죠. 50몇 장까지 있으니까 63장까지입니까? 아마 제법 많은 63절까지입니까? 하여튼 뭐 제법 많은 숫자인데 이 내용 전체가 이제 유다 지파의 땅의 분배에 대한 얘기거든요. 그래서 오늘 그냥 15장 전체를 좀 보려고 하는 건데요. 중간에 여러 가지 에피소드들이 있습니다. 뭐 이제 사사기로 진입하는 과정에 일어나는 얘기들도 좀 진행이 돼 있고 하는데, 실제로 근데 이 유다 지파의 땅 분배를 보면은 우리로 허망한, 그리고 우리로 노력한 것이 아무 효용이 없다라는 것을 인지하도록 만드는 본문이 있어요. 사실 오늘 본문에 하나님께서 유다 지파에게 이런 이제 얘기를 시작하시죠. 1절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예, 여러분 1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15장 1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또 유다 자손의 지파가 그들의 가족대로 제비 뽑아 땅의 남쪽으로 에돔 경계에 이르고 또 남쪽 끝은 신광야까지니라. 자, 유다 지파가 이제 땅을 이제 차지하는데 제비를 뽑아요. 오늘날 표현하면 청약 통장에 집어넣었다가 이제 뽑아서 걸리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아마 가장 공평하게 해주기 위해서 제비 뽑기를 선택하신 것 같아요. 오늘날 또 청약, 저는 청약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서 잘 모르는데 청약하면 제비 뽑기 한다면서요. 물론 이제 점수 차이가 있고 선택되는 과정이 있겠지만 뽑아서 당첨이 돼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여러 이제 불평을 줄이는 과정인데 하나님께서 제비 뽑기를 시킨 거죠.
아마 하나님께서 전적으로 당신을 신뢰하라는 메시지인 것 같습니다. 내가 분배해 주겠다. 내가 너희에게 주겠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노력을 했고 정도의 차이가 있습니다. 유다지파 같은 경우에는 인구수가 가장 많거든요. 그래서 땅의 이제 부피는 더 커져야 되는 건 맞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도 그 얘기를 합니다. 또 이제 유다지파의 자손이 그들의 가족대로 제비를 뽑아라고 되어 있죠. 그러니까 제비는 뽑는데 지파의 숫자에 따라서 땅의 분배 분위기는 좀 달라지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조금 애매하긴 합니다. 제비는 뽑아서 무조건 다 나누는 게 아니라 인구 숫자가 많으면 그만큼 좀 더 많은 땅을 가져가는 게 있는 것 같아요. 그러나 중요한 것은 제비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전적으로 나를 의지해서 내가 주는 대로 받아가라 이거죠. 믿음의 표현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게 애매해져요. 제비를 뽑았습니다. 그래서 땅의 분배가 이루어지는데 남쪽으로는 에돔 경계, 남쪽 끝은 신광야, 제법 큰 분량을 뽑게 되었어요. 근데 이 땅 안에 뭐가 소속이 되어 있느냐? 헤브론 땅이 소속이 되어 있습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여호수아가 가나안 정복 전쟁 가운데 이제 이 헤브론 지역을 차지를 못하게 됩니다. 너무 강렬하죠. 또 에녹, 이제 소위 말하는 이제 거인들이 있다 보니까 다들 막 두 손 두 발 들고 있는데 이때 용장 갈렙이 등장해서 이 산지를 내게 주십시오. 85세 때 우리 그 설교 한번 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내가 저 땅을 차지하겠습니다. 그래서 여호수아가 차지하는 자에게 그 땅을 주겠다라고 얘기하거든요. 그래서 용맹스럽게 그 땅을 차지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찌 보면 보너스를 하나 크게 얻은 거 아닙니까? 근데 청약 당첨 받으러 갔어요. 제비를 뽑았습니다. 이게 무슨 일입니까? 소속된 땅을 뽑은 거예요. 그러니까 수고했는데, 노력했는데, 뽑았는데 이 수고가 아무 쓸모가 없는 거예요. 물론 차지했으니까 만약에 차지 못했으면 문제가 되겠지만 여하튼 그렇게 해서 하나 더 1+1 했다 생각했는데 뽑아보니까 원래 자기 땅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뭔가 이거죠. 그래서 오늘 실제로 본문에 읽지 않았지만 15장 13절에 그 얘기를 넌지시 합니다. 유다 땅 분배에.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13절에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명령하신 대로 여호수아가 기럇 아르바 곧 헤브론을 유다 자손 중에서 분깃으로 여분네의 아들 갈렙에게 주었으니 아르바는 아낙의 아버지였더라. 결국 이제 이렇게 통괄적으로 얘기하는 것은 그래서 이제 헤브론 지역은 이제 갈렙이 개인 소유로 가져가는 거다 이렇게 둥칩니다. 근데 지파 전체로 볼 때는 좀 황당한 거죠. 기껏 노력했는데 소속돼 있고. 그럼 이제 의문이 시작됩니다. 도대체 우리는 뭘 했는 건가? 이거 제비 뽑기 만약에 안 했고 노력한 순으로 땅을 분배받았다면 우리 1+1 해야 되는데 괜히 제비 뽑아가지고 이 소속된 땅을 차지하고 결국 우리는 수고는 수고대로 했는데 결과는 뭐 똑같은 땅 차지한 거 아니냐 이런 얘기가 나올 수 있는 얘기가 지금 본문에 나와요. 물론 이스라엘 백성들은 분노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섭리를 믿기 때문이죠. 자, 어떻습니까? 이럴 경우가 너무 많습니다. 이럴 때 여러분 하나님의 섭리를 믿으실 수 있겠습니까?
내가 이렇게 고생을 했어요. 하나님의 뜻인 줄 알고 시작했습니다. 근데 여러분 한번 물어보고 싶은데 정말 하나님의 신실하신 뜻인 줄 알고 했다가 실패하신 경험 혹시 없습니까? 너무 명확하게 저기 하나님의 뜻인처럼 느껴졌거든요. 내 감정인지 모르겠지만. 그리고 하는 일 자체도 선악이 분명할 뿐 아니라 이거 분명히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일이라고 해서 했었습니다. 그런데 하다 보니까 이게 아닌 거예요. 이게 좀 말이 안 되는 일이 생기기 시작한 겁니다. 그러면서 내 인생에 했던 신앙의 노력과 그리고 신앙의 헌신이 숲으로 돌아간 것처럼 느껴지는 경우가 있어요. 좀 많았습니다. <laughs> 많았습니다. 그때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야 됩니까? 이거 어떻게 해석해야 됩니까? 오늘 유다 지파요, 정말 억울할 수 있습니다. 공수래 공수거 뭐 그렇게 이해하면 뭐 아무것도 아니겠지만은 노력했으면 보상을 받아야죠. 자, 여러분 어떻게 해석하시겠습니까? 하나님의 뜻이라는 게 이렇게 왜곡되고 어긋나며 그리고 실제로 우리에게 맞춰지지 않는 것처럼 느껴지는 이 순간 우리는 무엇을 생각해야 됩니까? 근데 참 재밌는 게요, 유다 지파는 이 땅을 분배받아야만 한다는 겁니다. 지금 그들의 입장 속에서는 불편할 수도 있고 그리고 자기들 노력이 무시당한 것처럼 느껴질 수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개인적인 감정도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시지만 유다 지파가 가야 될 길 속에서 그 땅을 분배할 수밖에 없는 여정이 있었다는 거죠. 이걸 보지 못하는 게 문제입니다. 이걸 만약에 본다면 모든 것이 기쁨이었을 거예요. 지금 유다 지파가 그 땅을 제비를 뽑아서 선택된 그 땅은 결국 예루살렘이 포함되어야만 한 지역입니다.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여러분 마지막 구절에 보게 되면요, 15장 63절에 이런 한 구절을 던지면서 땅 분배가 끝이 납니다. 15장 63절에 예루살렘 주민 여부스 족속을 유다 자손이 쫓아내지 못하였으므로 여부스 족속이 오늘까지 유다 자손과 함께 예루살렘에 거주하니라. 예루살렘이라는 말을 던지면서 유다 땅 분배의 마지막을 마무리 지어요. 근데 이것 또한 안타까움이죠. 유다 자손이 결국 모든 지역을 차지한 것 같지만 이 여부스 족속 땅을 차지를 못했거든요. 그러니까 하나의 실패가 남게 되죠. 그래서 많은 해석자들은 이때 이제 유다 지파가 타협한 거다라고 얘기하지만 저는 그렇게 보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리하시게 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헤브론 지역도 갈렙을 통하여 얻게 하셔서 자연스럽게 그 땅이 병합되는 분위기를 만들어 주신 것 같습니다. 이게 1+1이 아니라 당연히 그 땅에 들어가는 과정 속에 유다 지파가 사용돼서 불평불만이 없는 거죠. 실제로 유다 지파가 제비를 뽑은 그 지역은요, 황금싸라기 땅입니다. 그러니까 유다 지파로는 불만을 가질 수 있지만 다른 12지파의 입장에서, 11지파의 입장에서는 강남을 소유한 유다를 보면서 기분 나쁠 수 있거든요. 딱 좋은, 정말 딱 중앙을 가로지르는 땅을 유다가 다 가져가요. 근데 실제로 갈렙이 이 헤브론을 차지하는 바람에 이 제비 뽑기에 대한 불만이 처음부터 사라졌을 겁니다. 제일 먼저 유다 지파가 분배해야 되는데 헤브론이 소속된 땅을 하나님 정말 멋지지 않습니까?
불만 나올 수 있는 모든 것들을 다 잘라버린 거예요. 초반부터. 봐라, 갈렙이 차지한 땅이 소속된 지역을 뽑아버렸다. 그들이 이제 1+1이 아니라 노력한 땅을 차지한 거야. 그런데 실제로는 너무너무 좋은 땅인 거는 어쩔 수 없는 거야. 이러든 저러든 만약에 주의 지파나 유다 지파나 싸움의 논쟁거리가 하나둘씩 인간의 계획이 아닌 하나님의 계획에 잘려나가는 모습을 보여주게 되죠. 나아가 실제로 유다 지파는 그 지역을 들어가야만 합니다. 왜냐하면 야곱이 유다 지파를 향하여 했던 예언 때문입니다. 여러분 창세기 49장 9절에 보면 12지파에 대해서 야곱이 하나님의 마음으로 예언을 시작하지 않습니까? 그때 오늘 우리가 불렀던 뭐 이제 에브라임 지파에 대한 축복도 나와 있지만 유다 지파에 대한 축복은 더욱더 강렬하거든요. 49장 9절부터 10절에 보면은 유다는 사자 새끼로다. 내 아들아, 너는 움킨 것을 찢고 올라갔도다. 그가 엎드리고 웅크림은 수사자 같고 암사자 같으니 누가 그를 범할 수 있으랴. 규가 유다를 떠나지 아니하며 통치자의 지팡이가 그 발 사이에 떠나지 아니하기를 실로가 오시기까지 이르리니 그에게 모든 백성이 복종한다. 실로가 뭔지 모르지만 실로가 올 건데 그 실로가 오는 그 일을 위하여 유다 지파가 택함을 받았고 그 실로가 지고 있는 왕권이 영원히 유지될 것이다. 1차적으로는 다윗 왕에 대한 얘기일 것이고 가장 큰 예언의 핵심에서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예언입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예루살렘에서 십자가에 못 박히로 창세전부터 계획되어 있었습니다. 자, 중요한 것은 이제 유다 지파가 그 사명을 가지고 그 땅에 들어간 거예요. 그들은 아직 모릅니다. 지금 본인들이 뭘 하고 있는지. 근데 그들이 헤브론을 차지했고 그 땅을 제비 뽑아서 얻게 된 것은 사실 단 하나의 목적이었어요. 그리스도가 오심을 준비하는 과정들. 그러니까 인간의 어찌 보면 욕심과 땅에 대한 마음과 탐심이 합동하여서 치열하게 막 암투적으로 싸우는 과정이지만 하나님께서는 뒷면을 보여주고 계시는 겁니다. 너희가 했던 그 수고와 그 모든 여정 속에 내 아들이 그 땅에 가게 될 것이다. 그래서 이 예루살렘을 차지하지 못하게 한 거예요. 다 차지하는데 유다가 그 땅만 차지 못합니다. 실제로 이 예루살렘 지역은 다 베냐민 지파의 소속 땅이거든요. 그러나 베냐민 지파는 너무 연약해서 그 땅을 차지를 못합니다. 그러니까 유다 지파가 협동해서 차지하는 과정을 이 여호수아서에 기록이 되어 있는데 핵심적인 것은 그 땅을 여전히 차지를 못해요. 근데 이 땅을 누가 차지합니까? 다윗이 차지하거든요. 실로가 1차 실로가 차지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15장의 유다 땅의 분배는요, 그 땅을 위한 유다 자손의 만족감을 주기 위한 분배가 아니라 목적은 딱 하나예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가 오는 그 예비함을 위하여 그들이 사용되고 있음을. 이게 사실 우리가 이 땅을 살면서 가장 영광된 일에 쓰임받고 있는 거거든요.
자, 지금 하나님께서 보여주는 것은 유다 지파는 앞만 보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헤브론 땅을 차지하고 그리고 예루살렘 땅을 차지하지 못하며 그러나 그 땅 가운데 차지하는 1+1이 되지 않는 상황의 모든 이런 환경 속에서 하나님은 한 가지 완성된 것, 오실 메시아의 땅을 그들에게 보여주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렇게 전달해 줍니다. 말씀을 좀 마무리하는 과정인데요. 바울이 우리에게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로마서 8장 28절에 오늘 설교 제목이기도 한데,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룹니다. 우리가 노력하는 거 필요합니다. 우리의 실패도 필요합니다. 실패도 성공도 하나님은 지시고 합력하여 선을 이룰 겁니다. 그래서 이것을 너무 잘 알았던 구약의 지혜자들은 우리에게 잠언이라는 성경을 통하여 이렇게 전달해 줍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다. 그리고 잠언 19장 21절에도 사람의 마음에는 많은 계획이 있어도 오직 여호와의 뜻만이 완전히 서리라. 이것이 성도에게 큰 은혜인 거죠. 여러분, 말씀을 마무리하면서요. 성도는 그래서 실패가 없습니다. 제가 처음 서두에도 여러 번 던졌지만 하나님의 뜻으로 시작했는데 어느 날 완전한 실패로 우리에게 다가와 험하게 느껴지는 순간, 때로는 하나님께서 바꿔주셔서 너무 기뻤지만 돌아보니 이것 또한 너무나 고통스러운 순간들. 그러나 걱정하지 마십시오. 여기서 우리의 믿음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은 한 가지 목적으로 우리를 이끄시죠. 그리스도를 통한 안식과 평안. 여러분에게 주고 싶은 것은 하나님이 아시고 계십니다. 그 과정 속에서 우리가 실패를 경험하기도 하고 아픔을 경험하기도 하고 성공을 경험하기도 할 것입니다. 그러나 꼭 기억하세요. 하나님은 그 모든 것을 합력해서 선을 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성도는 행복한 자들입니다. 실패마저도 성공의 길이 되기 때문이지요. 오늘 유다지파는 땅 분배 속에서 여러 가지 갈등과 아픔을 내포할 수 있는 상황으로 나아갔고 또 실패한 마지막 여정 모습도 보여주고 있지만 그들은 결국 그 모든 수고를 통하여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게 되었다는 겁니다. 여러분의 삶이 때로는 역경과 어려움과 고통과 이 캠코에서 생각하지 못한 아픔들의 시간들을 겪고 계실는지 모르겠지만 믿음의 용장들이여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믿으시고 하나님께 나아가십시오. 결국 하나님께서는 그 오른손의 뜻을 여러분에게 확고하게 보여주실 것입니다. 그때가 아마 가장 행복한 시간 아니겠습니까? 제가 여러분을 위해서 한번 기도하면서 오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유다지파 땅 분배 얘기를 조금 길게 살펴보았는데요. 단순히 땅 분배의 내용을 넘어서서 하나님의 전적인 그리스도를 향한 섭리가 이 본문 속에 녹아있음을 보게 됩니다. 헤브론을 차지했던 그들은 예루살렘을 차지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실로라고 약속했던 다윗이, 그리고 다윗의 후손으로 올 예수 그리스도가 그 땅을 차지했고 그 땅에서 생명의 피를 흘려줌을 통하여 우리에게 나음을 주셨습니다. 오 주님, 실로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미개한 저희, 부족한 저희는 앞만 봅니다. 오늘 실패가 영원한 실패처럼 느껴지고 오늘 성공이 영원한 승리처럼 느껴져서 하루하루 허덕이며 삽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것을 아시고 신앙의 눈으로 그 뒤를 보여주시고 그 옆을 보여주시며 결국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큰 뜻과 그 품을 보여주셔서 성도로 위로받게 하시고 성도로 지치지 아니하게 하심을 믿습니다. 오늘 또 이 시간 이곳에 앉아 계신 성도님들에게, 우리 캠코선교회 지체들에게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신뢰함으로 나의 실패를, 나의 성공을 우쭐함으로 슬퍼함으로 갈등하는 것이 아니라 주께 나아감을 통하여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고 그 뜻이 나타나는 영광을 향해서 믿음의 질주를 해 나아가 마지막 주님을 만나 뵈올 때 잘했다 칭찬받는 종이 되어질 수 있도록 우리 성도들을 주께서 붙잡아 주시옵소서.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우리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교통케 하심이 주님을 신뢰함으로 주님 앞에서 나의 성공, 실패까지도 올려드리고 그분을 묵묵히 기대하며 세상 속으로 나아가길 원하는 캠코 선교의 지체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아멘. 예수의 이름으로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네.